여기 영국에서 유난히도 결벽증이 심하던 여성이 있습니다. 위생 하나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는 자부심으로 살아온 그녀는 이상하리만치 한국만큼은 유독 혐오했는데요. 하지만 딸의 성화에 못 이겨 다녀온 단 한 번의 여행, 단 하루의 경험이 그 모든 확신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더럽다고 여겼던 이 나라는 오히려 그녀의 삶에서 가장 반짝이는 순간들을 선물했고, 결국 이 엄마는 서울역 벤치에서 믿기지 않는 고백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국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예요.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 자랐고요. 지금은 29살, 직장 생활 5년 차예요. 제가 오늘 이야기할 사람은 바로 저희 엄마예요. 엄마는 정말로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 특이함이 결벽증에서 나오는 거라면 말 다 했죠. 정말 엄마는 이 세상 모든 먼지를 박멸하겠다는 사명감으로 살아가세요. 바닥에 발 닿는 순간부터 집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발을 닦고 또 닦으시고요. 외출했다 오면 옷을 통째로 세탁기에 돌리지 않으면 집 안에 발도 못 들여요. 손세정제는 립스틱처럼 항상 소지하고 다니고 문고리를 맨손으로 잡는 건 상상도 못하세요. 그만큼 위생에 대한 기준이 일반 사람과는 차원이 달라요. 그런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한국이래요. 처음 들었을 땐 저도 황당했어요. 요즘 세상에 한국 싫어한다는 사람 보신 적 있어요? 전 세계가 난리인데 혼자 거꾸로 가고 계신 거죠. 이유는 단순했어요. 지저분해서. 엄마는 한국에 대해 이상한 선입견이 있었어요. 더럽고 북적이고 위생 개념이 없고 그냥 다 싫다고요. 특히나 한국 음식에 대해서는 말도 못 꺼내요. 김치 냄새가 어떻고 젓갈이 어떻고 심지어는 공공장소에서 뭘 같이 먹는 문화 자체가 비위생적이라면서요. 근데 저요. 예전에 한국에 다녀왔거든요. 단기 어학연수 겸 혼자 한 달 정도 여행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때 제 인생이 조금 바뀌었어요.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질서 있고 더 깨끗하고 더 배려 깊은 나라였어요. 제가 한국에서 겪은 일들은 말하자면 끝도 없지만 엄마는 절대 안 믿어요. 드라마는 연출이고 유튜브는 조작이고 제가 경험한 건 그냥 운 좋았던 거라고요. 에밀리, 서울 중심가만 돌아다녔겠지. 진짜는 안 봐서 그래. 그런데 엄마가 한국을 미워하게 된 데에는 좀 더 구체적인 이유가 있긴 해요. 저희 집 근처에 엄마가 운영하시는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지역에서 꽤 유명한 스테이크 하우스예요.
그런데요, 몇 년 전부터 이상한 한국식 스테이크 레스토랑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전부 한글 간판, 종업원도 동양인, 메뉴판도 비슷한 스테이크 구성인데 가격은 절반도 안 됐죠. 엄마는 처음엔 그저 또 유행이겠지 하셨다가 매출이 줄고 단골 손님들까지 줄기 시작하자 완전 폭발하셨어요. 에밀리, 이건 다 한국 때문이야. 한국식 레스토랑이 내 고객을 훔쳐가고 있어. 근데 제가 보기엔 그 레스토랑들 뭔가 이상했어요. 일단 한글이 너무 어색했거든요. 간판에 한우 스테키라고 써 있었어요. 네, 스테이크가 아니라 스테키요. 직원들도 한국어를 전혀 못했고요. 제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더니 멍하니 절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엄마 가게 근처에 새로 생긴 그 한국식 레스토랑에서 식중독 사고가 터진 거예요. 돼지고기에서 박테리아가 검출됐다나요. 뉴스에도 나왔고 보건국에서도 조사 들어가고 난리였어요. 근데 문제는요. 사람들이 그 레스토랑을 한국 레스토랑으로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피해는 엄마한테도 간 거예요. 손님들은 이 동네 한국 음식 위험하다더라 하며 다 빠져나가고요. 엄마 식당 매출이 반토막이 났어요. 엄마는 거의 울면서 말했어요. 그놈의 한국. 난 절대 이해 못해. 근데 저는 알죠. 그 식당은 한국인이 운영하는 곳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중국인이었어요. 인터넷에 뒤져보니 사업자 등록도 중국계, 메뉴 구성도 엉망. 아무리 봐도 한국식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단지 외형만 흉내낸 그야말로 가짜 한국이었던 거예요. 저는 엄마한테 그걸 설명해 드렸어요. 진짜 한국은 절대 그렇게 운영 안 한다고요. 제가 한국에서 봤던 식당은요. 가게 입구에 위생 등급 스티커가 붙어 있었고요. 음식물 쓰레기 분리도 철저했고 화장실은 호텔보다 깨끗했어요. 종업원들도 다 교육 잘 받은 느낌이었고 무엇보다 손님들끼리도 질서가 있었어요. 근데 엄마는 절대 안 믿어요. 그런 게 어딨어. 그런 나라가 있었으면 내가 진작 갔지. 에밀리, 네가 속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결심했어요. 엄마를 한국에 데려가야겠다고요. 이건 말로는 못 바꿔요. 직접 보여드려야 바뀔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쉽진 않겠죠. 엄마가 얼마나 고집 센 사람인데요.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긴 해요.
엄마가 요즘 한국 드라마에 푹 빠졌거든요. 겉으로는 이런 비현실적인 걸 왜 보냐 하시면서도 침대에 누우면 리모컨은 늘 넷플릭스로 향하더라고요. 거기엔 엄마가 좋아하는 청결하고 조용한 세상이 있었거든요. 반짝이는 병원, 조용한 지하철, 예의 바른 사람들. 엄마는 그걸 판타지라며 웃었지만 저는 알았어요. 엄마도 속으로는 부러워하고 있다는 걸요. 그렇다면 이제 제 차례예요. 엄마가 꿈꾸는 그 나라가 진짜 존재한다는 걸 보여드릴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첫 번째 목적지는 인천국제공항이 될 거예요. 그 안에서 벌어질 일들은 아마 엄마의 세계관을 아주 박살 내줄 테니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엄마랑 같이 한국에 가자고 설득하는 데만 3달이 걸렸습니다. 여행이라면 환장하는 사람이 바로 저희 엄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국이라는 말만 나오면 마치 누가 더러운 걸 얼굴에 들이민 것처럼 인상을 찌푸리셨어요. 너 진짜 거길 가고 싶다고? 샬리, 제정신이니? 난 그 나라 위생 상태를 들으면 아예 토할 것 같아. 그게 저희 엄마의 첫 반응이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엄마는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눈을 떼지 못했거든요. 드라마에 나오는 반짝반짝한 병원, 자동문 열리는 호텔 로비, 웃으며 서비스하는 직원들, 바닥에 떨어진 휴지도 없는 거리. 엄마는 그런 화면을 보면서도 꼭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CG야. 전부 조작이야. 세상에 그런 나라가 어디 있니? 애초에 그 동네는 공중도덕이란 게 존재하질 않아. 그래서 저는 정공법을 택했어요. 드라마로 안 되면 현실로 보여주는 수밖에요. 마침 휴가철도 다가오고 있었고 동생까지 슬쩍 부추겼죠. 가족여행 어때요, 엄마? 결국 엄마는 꺼림칙한 얼굴로 마지못해 비행기 표를 결제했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야. 나 돌아오면 손 씻는데 물세 3배 나올 줄 알아. 그렇게 도착한 인천공항. 내리자마자 엄마가 입을 딱 벌렸어요. 놀라서요. 지쳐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진심으로 믿기지 않아서였어요. 어디 어딨니? 쓰레기통에 넘쳐나는 비닐들, 바닥에 묻은 껌, 시큼한 냄새. 예, 여긴 무슨 호텔 로비 같잖아. 저는 웃었습니다. 엄마, 여기가 인천국제공항이에요. 진짜예요. CG 아니에요. 엄마는 눈을 깜빡이며 기둥을 손으로 만졌습니다. 먼지가 묻어나오나 보려고요. 안 나왔죠. 그럴 리가 있나요? 샬리, 바닥이 너무 깨끗해. 나 여기 앉아도 될 것 같아. 이건 불가능해. 무조건 숨겨진 뭔가가 있는 거야. 이게 진짜라고. 하지만 엄마가 완전히 무너진 건 그 다음이었어요.
공항 내 로봇 청소기. 조용히 움직이는 그 로봇이 사람을 피해 지나가면서 조심하세요라고 음성 안내를 했을 때 엄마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기계가 나한테 말을 걸어. 공손하게. 그때부터 엄마의 표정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걸 인정해야 할 것 같은 표정. 그리고 자존심과 충격이 부딪히는 그 어정쩡한 얼굴 있죠. 짐을 찾으러 이동할 때도 엄마는 계속 속삭였어요. 이 나라는 도무지 현실적이지가 않아. CCTV 때문에 그러는 걸까? 아니면 사람들이 훈련된 걸까? 짐을 찾고 나서도 엄마는 도무지 마음을 놓지 못했어요. 캐리어 손잡이를 꾹 잡고선 샬리, 여기 짐 도둑 없어? 라고 물어보시더군요. 없어요. 엄마, 여기선 캐리어 놔두고 화장실 가도 아무도 안 가져가요. 말도 안 돼. 영국이면 10분 만에 사라졌을 텐데. 그런 엄마를 저는 라운지로 데려갔고 일부러 제 휴대폰을 충전기에 꽂은 채로 놔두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엄마는 기겁하셨어요. 너 미쳤구나. 그 비싼 폰을 왜 거기 놔두고 나와? 엄마, 여기 한국이에요. 아무도 안 훔쳐요. 20분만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20분 후 휴대폰은 그대로였고 충전도 완료되어 있었죠. 엄마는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제 폰을 가만히 들여다봤어요. 내가 잘못 본 거야. 누군가 바닥에 웅크리고 있다가 훔쳐가려다 실패했을지도 몰라. 아무리 한국이 정직하다고 말해줘도 엄마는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프랑스에서 조심하는 게 살아남는 길이라 믿으며 살아오셨던 분이니까요. 하지만 공항 철도에서 또 한 번의 충격이 찾아왔어요. 엄마가 말하셨어요. 이건 무조건 1등석이야. 나 모르게 비싼 티켓 예매했지? 아니요. 이코노미예요. 한국은 원래 그래요. 열차는 정시 출발했고 깨끗했고 조용했고 좌석은 따뜻했어요. 팔걸이마다 충전 포트, 자동 연결되는 와이파이, 라벤더 향기까지. 엄마는 좌석에 몸을 기대며 중얼거리셨어요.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다큐였구나. 그렇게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 엄마의 편견이 깨지기 시작한 거죠. 근데 하필 거기서 사건이 하나 터지긴 했어요. 서울역에 도착하고부터였어요. 엄마의 표정이 다시 조금씩 굳기 시작한 건요. 공항이랑 공항철도까지는 다 좋았거든요. 근데 막상 시내로 나와보니까 너무 사람도 많고 너무 반짝거려서 뭔가 가짜 같아라는 말을 또 하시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깨끗한데 왜 아무도 쓰레기를 안 들고 다녀? 쓰레기통은 안 보여. 쓰레기 봉투도 없고 다 숨겨놓은 거야? 엄마, 그냥 사람들이 주머니에 넣고 가는 거예요. 길에 버리면 욕먹어요. 아니, 근데 이건 비정상이야. 누가 주머니에 쓰레기를 넣고 다녀? 저도 솔직히 처음엔 이해 안 됐어요. 근데 그렇게 사는 게 당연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 살아봐야 알아요. 엄마는 절대 못 믿겠다는 얼굴로 저를 따라왔고요. 그러다 점심시간이 됐는데 엄마가 지쳤는지 그만 걷고 밥 좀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고 싶었던 맛집을 갔어요. 제가 예전 한국 여행에서 진짜 맛있게 먹었던 국밥집이었거든요. 관광객한텐 안 유명한데 현지인들이 줄 서는 집이에요. 근데 그 골목으로 들어서는 순간 엄마가 딱 멈췄어요. 여기 좀 이상해. 간판도 없고 너무 허름해. 원래 그런 데가 맛집이에요. 아니, 저기 봐. 앞에서 담배 피우는 남자들 봤어? 마스크도 안 썼어. 그건 진짜 드문 경우예요, 엄마. 그냥 골목에서 잠깐 나와 피우는 거예요. 실내에선 절대 못 피워요. 근데 저 사람들 한국 사람 같지 않아. 그 말에 저는 뭐야, 또 뭐가 문제야 싶어서 고개를 돌렸죠. 그랬더니 앞에 서 있는 남자들이 한참을 뭐라 뭐라 떠들고 있었는데 아무리 들어도 한국어가 아니었어요. 발음이 좀 달랐어요. 뭔가 억센 중국어 비슷한 말투였달까. 그 순간 엄마가 제 팔을 확 잡고 말했어요. 봐봐. 내 말 맞지? 얘네 한국 사람 아니야. 중국인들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몰상식하지. 엄마, 아직 누군지 확실하진 않. 그런데 그 남자 중 한 명이 담배를 길바닥에 던지고 발로 밟은 다음 아무렇지 않게 저희 쪽으로 슬쩍 시선을 던지더니 이런 말을 했어요. 여기 사람들 진짜 오지랖 심하네. 그냥 우리 말 쓰는 것만 봐도 기분 나빠하네. 한국어였어요. 완벽한 한국어. 근데 그 말투는 너무 익숙했어요. 뉴스에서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더니 다른 남자가 야, 그만하자. 경찰 오면 골치 아파. 우리 그냥 밥이나 먹고 빠지자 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엄마가 조용히 중얼거렸죠. 진짜 한국 사람은 아니네. 말은 한국어지만 행동이 전혀 아니야. 그 말을 듣고 저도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엄마 말이 꼭 틀리진 않을 수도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거든요. 그 국밥집은 결국 들어가지 않았어요.
엄마도 그 분위기에서 밥 못 먹겠다고 했고 저도 괜히 위축돼서요. 그래서 근처 쇼핑몰로 들어가 점심을 해결했어요. 그 안은 또 완전히 딴 세상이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에스컬레이터도 반짝반짝. 직원들도 죄다 말랐고 정돈된 옷에 머리도 깔끔하게 묶었더라고요. 엄마가 또 말했어요. 이건 여긴 또 너무 인공적이야. 아까는 너무 막장이고 여긴 또 너무 영화야. 이 나라는 도대체 기준이 뭐니? 저는 그냥 웃었어요. 엄마, 한국은 그래요. 상반된 게 공존해요. 깨끗한데 지저분한 것도 있고 착한데 또 이기적인 사람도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걸 숨기지 않잖아. 드러내니까 내가 헷갈리는 거야. 그날 저녁엔 호텔로 일찍 들어갔어요. 엄마가 피곤하다고 하셔서요. 호텔 방은 진짜 좋았어요. 화장실에 변기 시트 자동으로 올라가고 어메니티도 다 새 거였고요. 근데 엄마는 침대에 누우면서 또 한마디 하셨어요. 오늘 그 사람들이 진짜 충격이었어. 나도 모르게 예민하게 반응한 것 같기도 한데. 왜 한국어를 그렇게 잘하는 거야? 왜 저렇게 행동하면서도 한국 사람 행세를 해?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핸드폰으로 검색을 하기 시작했어요. 가짜 한국인, 중국인 불법 체류, 불법 노동자 폭력, 혐오 그런 단어들이 줄줄이 뜨더라고요. 중국에서 넘어와 불법 체류 중인 사람들이 한국식 이름으로 개명하고 한국인 행세를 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외국인이지만 한국말 능통, 주민등록증 위조까지. 가짜 한국인에 속지 마세요. 그 순간 머리가 띵했어요. 아까 그 사람들이 딱 그랬거든요. 말은 유창한데 태도는 엉망, 예의는 없고 거친 언행. 그리고 엄마가 말했던 그 불쾌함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구나 싶었어요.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면에 대해 생각하게 됐어요. 공항에서 본 반짝이는 겉모습 말고 진짜 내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온 진짜 아닌 사람들까지. 그리고 그런 이질감 속에서도 엄마는 점점 한국을 이해해가고 있었어요. 충격은 컸지만 확실한 건 그거였어요. 내가 잘못 알고 있었다라는 걸 처음으로 인정하기 시작한 거죠. 그게 제일 무서운 변화였어요. 왜냐면 엄마는 그런 인정 잘 안 하거든요. 엄마가 그날따라 이상하게 조용했어요. 지하철 병원에서 치료받고 나와서부터 말이 줄었죠. 엄마 특유의 짜증 섞인 투정도 그게 말이 되냐는 비웃음도 없었어요. 서울역 근처 벤치에 앉아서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며 한참을 그렇게 있었어요. 에밀리, 엄마가 조용히 말했어요.
프랑스에서는 내가 저렇게 쓰러졌으면 아무도 안 도와줬을 거야. 사진이나 찍혔겠지. 그 말 듣고 저는 뭐라 대답을 못했어요. 그건 저도 너무 잘 아니까요. 엄마는 고개를 돌려 서울역 앞 광장을 바라봤어요. 저녁 시간이라 퇴근하는 사람들로 북적이는데 모두들 바쁘게 걸으면서도 질서를 잘 지키고 있었어요. 어떤 아주머니는 반찬 든 봉지를 들고 가다 흘린 김치를 슬리퍼로 툭툭 밀어가며 쓰레기통까지 옮겨 담더라고요. 그 모습에 엄마가 피식 웃었어요. 진짜 얘네는 바닥에 뭐 버리는 게 죄라도 되나 봐. 그때였어요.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죠. 어떤 외국인 남자가 지하철 입구 쪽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직원이랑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냐 했더니 마스크 착용하라고 안내받고선 이건 인권 침해야 하며 욕을 해대더라고요. 엄마는 그걸 보더니 또 한숨을 쉬었어요. 역시 한국도 문제는 있네. 엄마, 저 사람 한국 사람 아니에요. 알아. 근데 저기 직원 봐봐. 아무리 욕을 먹어도 끝까지 침착하잖아. 프랑스였으면 이미 싸움 났지. 잠시 뒤 그 외국인이 물을 뿌리듯 내뱉던 소리치던 말들을 정리한 건 그 한국인 직원 한마디였어요. 그래도 여긴 다 같이 안전하자고 하는 거니까요. 그 말 듣고 엄마 표정이 좀 이상해졌어요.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미묘하게 부끄러움이 섞인 것 같기도 하고. 저희는 다시 지하철을 타고 홍대 쪽으로 이동했어요. 한국 와서 마지막으로 야시장도 보고 길거리 음식도 먹어보자고 계획했었거든요. 그런데 엄마는 여전히 생각에 잠긴 얼굴이었어요. 엄마, 아까부터 왜 그래요? 내가 너무 오래 닫고 살았던 것 같아. 뭐를요? 세상을. 그 대답은 예상하지 못했던 거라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홍대역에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많음 속에서도 정리된 느낌이 있었어요. 누가 떠밀지도 않고 줄도 자연스럽게 서고 청소부 아저씨는 바닥을 닦으면서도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꾸벅 인사를 하고요. 엄마는 그런 걸 보며 계속 주변을 둘러보더라고요. 그러다가 길모퉁이에서 어떤 대학생 남자가 떨어진 영수증을 줍더니 옆에 있던 쓰레기통까지 걸어가서 버리는 걸 보고는 말했어요. 여긴 사람이 규칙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게 그냥 기본처럼 느껴진다. 저희는 작은 포장마차에 들렀어요. 오뎅이랑 떡볶이를 시켰는데 엄마가 처음에는 젓가락질을 좀 버벅거리시다가 금세 적응하시더라고요. 이 국물 깔끔하다. 다시마 맛이 아주 제대로네. 그죠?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에밀리. 엄마가 제 눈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내가 그동안 너무 한국을 몰랐던 것 같아. 아무리 알려줘도 안 믿으셨잖아요. 너무 완벽해서 믿을 수가 없었지. 지금은요? 지금은 나보다 훨씬 앞서간 나라라는 거 인정해야겠지. 길 건너에 작은 가게가 있었어요. 한국 전통 부채라고 적힌 상점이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저를 끌고 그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태극 문양이 그려진 부채를 집어드시더니 카운터에서 조용히 결제하셨어요. 이건 기념품이 아니라 내 사과야. 누구한테요? 한국이란 나라한테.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셨어요. 내 말이 맞았어. 한국은 깨끗한 화장실이나 친절한 직원들, 빠른 지하철이 전부가 아니었어. 사람 자체가 달랐어. 나는 지금까지 문명을 건물이나 시스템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 문명은 결국 사람이 만들고 유지하는 거였더라. 그날 밤 호텔방에서 짐을 싸다가 엄마가 가만히 창밖을 보면서 속삭였어요. 우리 프랑스는 이제 좀 배워야 할지도 모르겠구나. 그 말이 엄마 입에서 나왔다는 게 저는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정말이지, 한국은 엄마의 평생 신념을 무너뜨린 유일한 나라였어요. 다음 날 아침, 인천공항 가는 리무진 버스 안에서 엄마가 그러셨어요. 에밀리, 다음에 올 땐 아빠도 데려오자. 그 양반은 나보다 더 심하니까. 저는 웃었어요. 말없이 그냥 웃었어요. 엄마의 입에서 다음이란 단어가 나왔다는 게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거든요. 비행기가 활주로를 벗어날 때 엄마가 창문 밖으로 손을 흔들었어요. 누구를 향한 건지도 모르겠는 그 손짓을 보며 저는 생각했어요. 이 나라가 엄마 마음에도 뭔가를 남긴 거구나. 그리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은 단지 좋은 여행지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의 고정관념까지 바꾸는 힘을 가진 나라라는 걸요.